여기는 지금 대모산 입구입니다. 근데 올라오는 길에 우리
방트민. <laughs>
방트민 성함이
박순희.
박순희님을 만났어요.
예, 예, 예.
3년 전에 우리 여의도에서 증언을 한번 하셨죠.
예.
그 당시에 유방암인데 호탕하게 이겨낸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셨고요.
예. 그렇죠. 선언을 했죠.
예, 예.
예.
그러니까 그 당시에 유방암 수술하고
아니요. 그때 당시는 유방암을 수술하지 않고 그때 당시에는 암을 판정을 받고 제가 항암 치료 중이었어요.
항암 6번.
항암 치료 중에 제가 죽었었어요. 항암 약으로 인해서 제가 거의 한 달 동안 밥을 못 먹어서 죽었는데 이 맨발 걷기를 하루 하고 밥을 먹기 시작을 했어요.
아하, 아하.
그래서 그때부터 아, 내가 요양원에도 입원했다가 취소하고 안 가고 맨발로 이제 연속으로 하면서 이제 식사를 하니까 회복이 된 거죠.
와. 어. 아. 회복이 된다.
예, 그래서 이제 잠은 둘째치고 밥을 먹어서 맨발을 시작을 한 거예요.
어허. 그때 맨발은 어떻게 해서 알게 됐어요?
이제 유튜브 같은 거를 이제 내가 약국을 했을 때는 바빠서 유튜브를 못 봤는데 아프고 병원에서 한 달 동안 누워 있으면서 아, 내가 어떻게 살아야 하나 하고 하는데 어떻게 살까, 유방암 환자들이 이거 어떻게 하면 낫는가 유튜브가 있더라고요.
유튜브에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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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그래서 그 유튜브를 보고 아, 나도 이렇게 해야 되겠다 하고 마음을 먹고 그 방식대로 이제 유튜브 방식대로 제가 이제 맨발 걷기를 했는데 하루 만에
어, 하루 만에,
밥을 먹었어요. 그러니까 그날은 내가 한 달 동안 굶었다가 이제 다 죽어가니까 식구들이 요양원에 입원을 시켰어요.
어허,
그러니까 요양원에 입원했는데도 또 밥을 못 먹으니까 아, 내가 이러다가 죽는구나 싶어서 요양원을 내가 탈출을 했어.
어허, 음, 어,
요양원 탈출하고 나 이제 이 요양원 밥도 못 먹을 테니 나는.
어, 어,
근데 그날 하필이면 비가 부슬부슬 오는 날이었어요.
어,
그래서 요양원이 이렇게 산 속에 있는데 탈출을 하면서 진짜 눈물인지 빗물인지 그걸 다 맞고, 그러니까 비가 와서 그게 더 효과가 더 좋은, 예, 비를 다 맞아 우산도 없고 그냥 맨발로 이렇게, 예, 맨발로 걸었는데 그날 저녁부터 밥을 먹는 거예요.
음, 어. 더 효과가 더 좋은 거지. 어, 맨발로, 어,
그래서 너무 신기하다.
와, 어,
그래서 그 다음부터는 내가 아, 약사로서 이게 통계를 잡아야 되겠다. 이 맨발 걷기가 이렇게 효과가 좋으니, 그래서 맨발을 걸었을 때 한 달 내내 맨발 걷고 병원에 가서 이제 검사할 때 수치 얼마, 그런 다음에 바닷가에 갔었을 때 수치가 얼마, 이거를 제가 이제 한 달씩 한 달씩 하면서 통계를 잡은 거죠.
어, 음, 음, 어, 수치가 어떻게 나오냐. 어, 아, 지금까지 통계를 계속 만들고 있죠. 해오고 있고.
그때 이제 맨발 걷기를 하면서 통계를 잡은 거죠. 그러니까 그 유튜브 200 몇 번인가 그 약사 그렇죠.
오케이. 우리 맨발 걷기 치유 사례.
유방암
암 치유 사례.
약사 유방암 그거 하고 치니까 제가 나온다고, 저는 잘 모르는데 그게 나온다고 그래요. 그때 제가 발표했을 때 아, 제가 이제 과학을 조금 공부를 했으니까 아, 이걸 과학적으로 입증을 해야 되겠다 싶어서 거기에 나와요.
예, 그렇지.
제가 딱 그 맨발로 걸었을 때 얼마, 병원에 가서 수치 얼마, 또 한하계 해수욕장 가서 하루 종일 그 여기까지 담그고 했을 때 병원에 가서 검사했을 때 수치 얼마, 그거를 그게 그때 다 발표를 했어요.
물을 잠그고,
그래서 최고로 좋은 것이 아, 바닷물이구나. 이제 산소 포화도 이제 이런 것도 다 공부를 하고 아, 산소가 많은 곳.
접지 효율이 제일 높은 거지. 그렇지, 그렇지.
그래서 일반 도로보다는 산에 황토 흙길 맨발. 그거보다 더 수치가 더 좋아지는 거는 바닷가 바닷물.
자, 하여튼 자, 그래서 그때로부터 지금 3년이 지났고요.
네. 그렇죠. 하루도 안 빠지고.
하루도 안 빠지고 하루 2만 보씩 하셨다고 그랬지?
네. 거의 2만 보씩 했어요.
2만 보씩.
이제 적게 걸은 날이, 제일 적게 걸은 날이 10,000보. 보통은 15,000보에서 2만 보. 많이 거는 날은 35,000보, 4만.
자, 완전히 이제 맨발의 증인이 됐고요. 3년간 죽기 살기로 맨발해서 지금 오늘 병원에 갔더니 뭐라 그래요, 의사 선생님이?
예. 병원에 갔더니 어우, 약 잘 먹어서 치료를 잘하고 있어요. 이렇게 인사. 그래서 네, 잘 먹고 있습니다. 근데 약은 저는 사실은 6알 뿐이 안 먹었거든요.
자, 지난 3년 동안 이제 의사 선생님한테 말씀드리면은 이제 혹시 실망하실까봐.
네. 아니, 그렇기도 하고, 아, 의사가 너가 그렇게 똑똑하면 너 혼자 치료하지 병원에 왜 왔느냐 이 말이 두려우니까 선생님한테는.
야, 이 천하의 이 방틈이 너 의사 앞에서는 꼼짝달싹 못하는구나 이거. <laughs> 자, 그래서
그런 것도 사실 두렵기도 하고.
오케이,
일단은 국가가 지정한 5년 기간이 있으니까 5년 뒤에는 내가 선생님한테 당당하게 사실은 제가 그동안 약을 안 먹었습니다라고 5년 있다가 앞으로 2년 더 남았어요.
오케이.
3년 동안 그동안 비밀을 했는데 갈 때마다 아우 잘 먹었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요. <laughs> 자, 이게 현실입니다.
근데
이게 현실이고요.
네. <laughs>
자, 그래서 그 당시에 이제 항암 방사선, 항암 6번, 방사선 15번 그렇게 했죠.
네. 네.
수술은.
그때도 맨발 걷기는 암 항암 첫 번째 하고 28일 후에 두 번째 할 때 두 번째부터 맨발을 했거든요. 너무 수월하게 지냈어요.
수월하게 항암도 아주 수월하게 이겨나갔다 이거지.
예. 수월하게 이겨나갔어요. 밥도 잘 먹고, 예.
오케이. 밥도 잘 먹고.
한 달을 동안 밥을 정말 하루에 한 끼도 못 먹었어요.
자, 그러니까 전국의 암 환우분들 항암 받을 때 이 얼마나 고통스러워요.
예. 예. 예.
근데 이렇게 맨발 하니까 다 살아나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맨발로 살았다야.
항암 받고 뭐 방사선 하고 하시더라도 반드시 맨발 하셔야 된다는 지금 엄청난 교훈을 우리 저 박순희 약사님이 지금 전한 겁니다.
예. 예. <laughs> 아.
예, 그래서
예.
지금 그동안 3년 동안 하루도 빠짐없이 거의 뭐 하루도 빠짐없이 평균 평균 2만 보, 2만 보 맨발해서 지금 연세가 어떻게 돼요?
그렇죠. 아니 이게 출근이야. 직장이고. 산속이 내 직장입니다. 지금 이제 72이니까 73 된 거죠.
72인데 지금 뭐 청년 같죠, 청년.
예. <laughs>
그러니까 이렇게 암을 맨발이 있었기 때문에 암을 이겨나갈 수 있는 힘이 생겼잖아요.
예. 예. 그렇죠. 예.
식사 잘하게 되고 모든 생리적인 작용이 최적으로 가니까.
예. 음. 그렇죠. 예.
근데 이제 이 사실을 세상에 빨리 알려야 되는데,
지금 이제 오늘 검사했는데 피 검사, 뭐 뼈 스캔, 이제 혹시 유방암 환자는 뼈로 전이 됐을까 봐 그게 제일 걱정이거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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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근데 뼈로도 전이도 안 됐고 골다공증도 정상이고
아, 안 됐고, 정상이고,
모든 검사 다 all A.
올 100점.
네. <laughs> 예.
<laughs> 축하드립니다. 자, 이게 우리 맨발의 힘이에요.
예. 암 수치도 하나도 없고.
암 수치도 하나도 없고.
예.
그러니까 이제 의사가 1년 있다가 보자고,
예. 예, 아니 6개월 있다 또 검사한다 그래서 나 6개월 검사 그거 자꾸 시약 넣어서 뭐 저기 초음파 검사하고 뭐 골다공증 검사하고 그러는데 먹는 약 주사 그것으로 인해서 내가 부작용이 너무 심하니까 그거 안 하겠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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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만약에 그거 검사한다 그러면 나 이제 안 오겠습니다. 그랬더니 그러면은 6개월에 검사하는 거를 그러면 1년 있다 합시다.
오케이, 어, 오케이.
그래서 1년 있다가 오늘 가서 1년 후에 검사하는 걸로 합의 봤어요.
<laughs> 오케이. 아이고, 하여튼 뭐 축하드립니다.
응. <laughs> 응.
축하드리고, 우리 전국의 암 환우들에게 한 말씀 하세요. 더더욱이 약사로서, 음,
아, 아. <laughs> 아니 이 맨발이 과학이에요.
음, 그렇지.
예.
어,
그냥 맨발 걸으면 낫습니다. 이게 아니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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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과학적으로 제가 그 수치가 변화하는 거를 먼저 유튜브에 보면 다 나와 있으니까 제가 경험한 거니까 맨발은 진짜 과학적인 것이지 그냥 누가 맨발 걸으니까 낫더라.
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근데 나는 안 낫더라. 이거 아니야. 죽을 힘을 다해서 해야 결과가 나오는 과학입니다.
음, 음. 과학 이상의 조물주의 섭리야.
예. 예. <laughs>
자, 우리 이 의사, 자, 저 약사 하신 우리 박순희 약사님이 지금 본인의 경험담을 지금 다시 또 말씀드렸고요. 그러니까 전국의 암 환우분들 꼭 맨발 하셔서 어떤 상황에서도 죽기 살기 맨발 하셔야 돼요. 죽기 살기 맨발 하시면은 우리 이 박순희 약사님처럼 이렇게 건강하게 바뀌는 겁니다.
네.
건강하게. 자, 오늘 예, 예, 반가웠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네네. 얼마나 건강해.
네.
<laughs> 자, 그래요.
아유, 검사 수치가 오늘 완벽하게.
완벽하게.
네, 아무것도 없어. 진짜.
<laughs>
뭐 진짜 그 뭐 신장 검사, 그 간 검사, 위장 검사 거의 완벽하게.
이게 전부 다 약을 안 드셨기 때문에.
네. 네, 약을 하나도 안 먹어도 맨발이 약이다.
맨발이 약이지, 그럼.
네, 맨발이 약.
자, 그래요. 들어가세요. 네, 네.